있는 분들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지난주 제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의 대사입니다. 자, 오늘 제목으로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길입니다. 우리는 항상 인생의 길을 가면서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을 걸어갑니다. 그래서 막연한 두려움도 있고 걱정도 있고 고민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나를 집어삼켜서 병에 걸리기도 하게 하고 무너지기도 하게 합니다. 며칠 전에 김수미 씨가 죽었는데 좀 되게 안타까웠어요. 정말로 예수님을 영접한 지 얼마 안 되셨거든요, 김수미 씨가. 그래서 좀 더 많이 간증하고 또 증인으로 더 살다가 가셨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갑자기 돌아가셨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렇게 뚜렷한 병명이 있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들어보니까 이 과로로 병원에 입원했답니다. 얼마 전에 과로로 얼마 전에 입원했는데 이게 돌아가신 사인은 고혈당 쇼크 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고혈당 쇼크. 그래서 그 혈당이 급격하게 높아져서 쇼크가 와서 돌아가시게 됐다, 이렇게 그 얘기를 들었습니다. 근데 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아마 요 근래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이제 뭐 뮤지컬을 했는데 받지 못한 돈도 있고, 그다음에 자녀들에 대한 또 걱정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로 복합해서 이제 굉장히 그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게 그 김수미 씨가 죽었다고 하고 진짜야? 라는 생각이 들면 깜짝 놀랐거든요. 근데 그렇게 해서 돌아가시게 됐다, 이렇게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앞길은 사실은 아무도 모릅니다. 태어나는 건 순서대로 태어나지만 사실은 하나님께 부름받는 것은 순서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 앞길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이 있다 보니까 내가 머리로는 알겠는데 그렇지, 내가 하나님을 앞세워 가야지 라고 하면서도 현실로 가면은 거꾸로가 돼요. 하나님을 앞세워 가야지. 그래, 십계명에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 앞에 두지 말라는 얘기거든요. 내 앞에. 근데 내 현실에서는 그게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마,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거는 우상의 본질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그 앞에 하나님 대신 가장 많이 두는 게 뭐냐? 나예요. 내 생각, 내 마음, 내 느낌, 내가 보는 거, 내가 듣는 거, 내가 생각하는 거, 이거를 하나님 말씀보다 앞에, 그걸 보고 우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거 하지 마. 듣긴 들었는데 현실에서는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방법은 안식일을 정하는 거였습니다. 안식일. 맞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지.
맞아. 그래서 우리에게 복음이 필요하지. 그래서 일주일 열심히 살았으니까 하던 거 멈추고 다시 리셋. 네, 하던 거 멈추고 다시 원래대로 주신 돌아와서 다시 하나님을 앞세우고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앞세우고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멈춤의 시간을 준 것이 안식일입니다. 그래서 나를 의지하지 말고, 내가 완전한 존재가 아닌데 나를 의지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죠? 100% 하나님을 의지하고 가도록. 그게 안식일의 축복입니다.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인생을 나에게 의지하지 말고, 많이 해봤는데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완벽한 방법을 준 것이 이제는 멈추고 하나님을 100% 의지하는 인생이 되도록, 여호와와 함께하는 것이 복이라. 그렇죠? 복 중에 복이라. 그렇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모든 복을 누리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나 의지하지 말고 세상 의지하지 말고 여호와를 의지하는 망대가 내 삶의 시스템이 든든히 세워질 때 그때부터 응답이 시작이 됩니다. 근데요, 의외로 우리의 삶에 이런 응답과 시스템들을 많이 놓치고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응답 속에 하나님은 우리 힘으로 하지 말고 우리를 살리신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도록, 그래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 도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 사랑을 내가 정말 안다면 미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바울의 고백입니다. 미치지 않고는 견딜 수 없을 거야. 그래서 내가 미쳐도 하나님께 미치고, 내가 온전하다면 사람들에게 온전할 거라고. 그래서 제가 아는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20살 때 예수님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데 이제 히피족처럼 살다가 예수님을 영접했어요. 근데 하나님 만나니까 너무 행복한 거예요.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행복한 게 막 가슴이 터질 것 같아서 기타를 메고 나가서 찬양하면서 전도를 했다고 합니다. 그 목사님은. 누가 시킨 것도 아니고 가라고 한 것도 아닌데 너무 감사해서 너무 기뻐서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전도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보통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 볼 때는 너무 이상해 보이는 거예요. 이 사람이. 근데 너무 온전한, 사람에 대해서는 너무 온전한, 하나님께는 정말 미친 그것이 이전에는 나를 위하여 사는 인생이었다면 내가 보고 내가 듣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판단하고 그런 인생이었다면 이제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아가는 인생으로 완전히 바뀌게 되죠. 그게 지난주에 말씀대로 고린도 후서 5장 14절, 13절, 15절입니다.
그래서 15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이게 우리 인생에 주신 여정이요 방향입니다. 그렇죠? 이게 우리 인생에 주신 여정이고 방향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바꾸시는데 조금 바꾸고 대충 바꾸는 게 아니라 완전히 새롭게. 얼마만큼 새롭냐? 완전히 창조의 능력을 따라 바꾸시죠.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 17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창조의 능력으로 완전히 새롭게, 조금 바꾸는 게 아니라 완전히 바꾸십니다. 지난주 말씀드린 대로 사람들이 많이 쓰는 말 가운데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야. 얼마나 참 그럴듯하고 맞는 말입니까? 근데 성경은 고쳐 쓴다고 표현하지 않고 완전히 새로 만들어버린대요. 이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고쳐 쓰는 정도가 아니라 창조의 능력으로 완전히 새롭게. 그래서 시편 51편 10절, 다윗이 다윗 자신의 마음을 보니까 너무 희망이 없어 보이는 거예요. 가망이 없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해 달라고. 창조해 달라고. 이건 바꿔서 될 문제가 아니라 창조해 달라고. 창조주의 능력이 무엇인지를 알고 믿었죠. 그 창조주의 능력으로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이 두 가지를 통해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어요. 화목하게 하는 직분. 우리가 진짜 화목하게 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근본적으로 화목하게 하는 방법을 하나님 알게 하셨어요. 지난주에 주신 말씀대로 우리가 하나님과 절대로 화목할 수 없는, 영원히 화목할 수 없는 존재인데 어떻게 하셨냐? 고린도후서 5장 21절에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죠? 이렇게 해서 화목을 이루게 됩니다. 우리는 뭔가 억울한 일이 있으면은 얘기를 해요. 억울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 입장에서 보면 예수님은 얼마나 억울합니까? 죄가 없으신 분이, 죄가 없으신 분이, 그렇죠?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남의 죄 때문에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함이라. 우리의 죄를 가져가시고, 그렇죠? 죄 때문에 우리가 망하니까 죄 때문에 우리가 멸망당하니까 그 죄를 가져가시고 그리고 우리를 살리기 위해 하나님의 의를 전달하신 거예요. 신학적으로 의의 전가 이렇게 얘기하는데 칭의, 우리는 의로울 게 아무것도 없는데 의롭다 하심을 입게 되죠. 그렇죠? 그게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게 그리스도의 그 화목케 하게 하는 직분을 따라 우리가 그렇게 된 거예요. 우리의 노력과 전혀 상관없이. 그렇죠? 할 수도 없고 우리는. 그래서 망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죄를 가져가시고 하나님의 의를 우리에게 주어서 살리시고 바꾸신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해야지 근본적으로 화목이 됩니다. 근데 그 직분을 누구에게 주셨다고요? 우리에게. 어떻게 해요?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주어서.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주어서. 그렇죠? 19절에 고린도후서 5장 19절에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이게 하나님의 소원이고 방법이죠. 그렇게 하셨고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그렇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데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신이 되게 하신 이유, 이것 때문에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전달하라고. 그렇죠? 우리의 가는 곳마다 이 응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가 복음의 말씀을 전달하고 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복음 운동하는 것이요, 너무너무너무 가치 있는, 정치, 경제, 문화 모든 현장에 다 싸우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것을 바꿀 수 있는 화목하게 하는 하나님의 방법은 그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전달할 때 바뀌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을 위해 이 사람의 결핍을 내가 가져가고, 그렇죠? 이 사람의 결핍을 내가 가져가고, 힘이 있으니까, 내가 힘이 있으니까, 그리고 이 사람에게 진짜 화목하게 할 수 있는 그 말씀을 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화목을 이루어 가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신 거예요. 진짜 그리스도의 사랑의 힘, 창조주의 힘, 능력, 그리고 화목하게 하는 힘을 주셔서 우리의 가는 곳마다 그리스도의 사신이 돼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죠. 이게 우리에게 약속하신 우리의 여정입니다. 여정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가 원하시는 우리의 여정입니다. 그렇죠? 부모가 자녀에게 원하는 그 여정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이렇게 걸어가도록, 이런 여정을 걸어가도록.
근데 그 여정을 걸어가는데 우리의 힘이나 능력이 필요치 않습니다. 하나님이 힘을 주어서 가게 하시고요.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도 보여주세요. 그래서 이정표를 보고 갈 수 있도록 친절하게. 어떤 이정표입니까? 말씀의 이정표. 말씀의 이정표. 그래서 그렇게 말씀의 이정표를 따라가는 걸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내가 주인 돼서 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인 된 나를 내려놓고, 가장 큰 우상인 나를 내려놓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렇죠? 성령의 인도하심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우리가 오늘 사도행전을 보고 있는데요. 사도행전의 별명이 있습니다. 사도행전의 별명, 사도행전, 사도의 행적을 기록한 내용이라서 사도행전이잖아요. 그 사도행전을 성령행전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성령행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간 인생 여정이기 때문에, 그렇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간 인생의 여정이기 때문에 성령행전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왜 이런 걸 보여줬을까요? 우리 보고 그 길을 가라고. 우리는 잠깐만 딴 데 보고 있으면은 내가 원하는 거, 내가 생각하는 거, 내가 본 거, 내가 들은 거, 내 마음에 느낀 거대로 가요. 네, 그래서 안식일에 멈추고 멈추고 하나님을 앞세워, 하나님의 말씀을 앞세워 가도록 하나님이 계속 수정 보완하시는 거죠. 자, 오늘 보았던 사도행전 13장 1절 2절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고 말씀하시는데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자, 13장 1절 2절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라라는 시몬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지금 안디옥 교회라고 이방인 복음화를 위해 세계 복음화를 하나님이 교회를 이 사도행전 11장에 세우셨습니다. 세웠고 그 중심 인물이 누구냐? 바나바와 그리고 나중에 합류한 사울이에요. 이 중심 인물입니다. 그 중심으로 이제 모여지게 된 거죠. 그래서 안디옥 교회 선지자의 직분과 교사의 직분을 가진 이제 다섯 사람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바나바, 그 다음에 니게라는 시몬, 흑인 시몬, 구레네 사람 루기오, 그 다음에 이방인이죠, 루기오도, 분방왕 헤롯의 젖동생, 핍박했던 헤롯의 친척 마나엔, 그리고 사울, 누구나 다 아는 핍박자 사울, 그리고 이제 등장한 지 얼마 안 된, 이제 회심한 지 얼마 안 된 사울, 요 5명. 그러니까 이 원네스가 될 수 없는 조합입니다. 서로 위치도 다르고 인종도 다르고 민족도 다르고 이런 5명이 지금 딱 하나가 된. 근데 여기 이 가운데 이제 두 사람을 보내기 위해서 따로 세워요. 그 가운데서 또 가장 핵심인 바나바와 사울을. 그러니까 어떤 모임에서 가장 핵심인 사람을 쏙 빼서 딴 데다가 보내시겠다는 겁니다. 쉬운 일이 아니죠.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그대로 따라갑니다. 네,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하나님의 말씀이 주인 됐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앞세워 성령의 인도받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죠. 굉장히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은 어려운 일이고 싫은 일이에요. 싫은 일. 우리가 어렸을 때 아이들 가르칠 때 사실은 좋은 거, 좋은 옷, 좋은 거 가지고 가르칩니다. 하지만 다 모든 걸 좋은 것 갖고 가르치면 아이들이 잘 될 수 없습니다. 그렇죠? 그럼 나중에 크면 어떻게 되냐? 싫은 거 할 때도 있어야 되고 어려운 거 할 때도 해야 돼요. 그렇죠? 어려운 일이 분명히 오는데 그때도 해야 되고 싫은 것도 해야 되는데 그때 할 수 없는 사람이 됩니다. 근데 이게 20대, 30대까지는 좀 버틸만 해요. 근데 이제 40대, 50대, 60대가 되면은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배척당하기 시작하면 난 좋은 것만 할래. 이렇게 돼버리는 거니까요. 배척당하기 시작하고 사실은 굉장히 무기력하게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그렇죠? 내가 좋은 것만 이게 아니라 때로는 싫은 것도 할 수 있고 때로는 어려운 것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내 힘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임하게 될 때 가능해집니다. 내 능력이 아니라. 그래서 그것을 바꾸고 세워가시죠. 특별히 그래서 여기 보니까 주를 섬겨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요 섬겨라는 표현은 원래 그 원어가 예배입니다. 예배. 예배. 예배 속에서. 그러니까 내가 어려운 거, 싫은 거 대부분 그렇잖아요. 내가 보기에, 듣기에, 느끼기에, 생각하기에 싫으면 어쩔 수 없어요. 싫으면. 그렇죠? 싫으면. 근데 그 이전에 그것을 뛰어넘는 비밀은 뭐냐? 예배. 주를 섬겨. 예배 속에서라는 예배. 그리고 금식했다고 하죠. 금식. 금식은 단순히 밥을 굶었다, 거기에 포커스가 있는 게 아닙니다. 기도에 집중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금식 기도할 때 밥을 굶는 게 목적이 아니잖아요. 내가 밥을 굶더라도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기도에 집중하겠다는 결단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금식했다는 얘기는 정말 중요한 부분을 두고 기도에 집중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내 힘이 아니라 예배 속에서 기도에 집중할 때 내가 할 수 없는 어려운 일, 싫은 일을 뛰어넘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방인 복음화를 위해 세워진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처음으로 선교사가 파송이 됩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13장 3절에 이게 이제 실행이 되죠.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진짜 금식하고 기도한 거예요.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집중해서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이 보냈다는 말은 이제 풀어놓아 주었다, 이런 의미예요. 풀어놓아 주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교회가 놓쳤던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예루살렘은 어마어마한 성령 충만을 받았는데 여기가 좋사오니 하고 예루살렘에만 주로 머물러 있었어요. 안 나가요. 하나님이, 예수님이 이제 부활 승천하시면서 예루살렘 교회 사도들과 120명의 그 70인 제자들에게 주었던 그 언약의 여정과 방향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너희가 가기 싫어하는 거 알고 있는 사마리아와 그리고 땅 끝이에요. 근데 사도행전의 말씀의 흐름을 보면은 안 가요. 안 가니까 어떤 일이 생겨나요? 문제가 일어나기 시작하고요. 핍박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핍박을 주어서라도 흩어지게 하세요. 그래서 처음으로 안디옥 교회가 세워질 때 사도행전 11장에 보면은 스데반의 환난으로 인해서 흩어진 자들이 모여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계획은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예수님이 싫어하는 거 알고 계세요. 유대인들이 얼마나 사마리아를 싫어하는지. 근데 사마리아와 그리고 땅끝, 그렇죠? 그게 예수님의 제자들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예배 속에 주시는 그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바꿔가지고 세워가시죠. 자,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은 그 방향인데 안 가는 상황. 그런 가운데 드디어 하나님은 아예 안디옥 교회를 세웁니다. 이방인의 현장에 안디옥 교회를 세웁니다. 그게 사도행전 11장 19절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교회를 세우시고 그 이방인 교회를 위해 바나바를 세우시고, 그리고 다소에 가 있던 <clears throat> 길리기아 다소 고향에 내려가 있던 그 바울을 부르죠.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 안디옥 교회에 무슨 일이 일어나 이렇게 바나바를 보내봤더니 성령의 역사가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사람이 모여들고. 그래서 아, 이게 혼자 감당할 수 있는 사역이 아니구나. 그래서 10년 동안 고향에 내려가 칩거하고 있던 바울을 부릅니다. 그게 사도행전 11장 25절 26절인데요. 불러서 같이 사역하죠. 이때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 칭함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복음을 전했고 제대로 하나님의 뜻이 전달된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인, 야, 너 진짜 진짜 그 그리스도인다운 그리스도인, 진짜 제대로 된 그리스도인이구나라고 처음 다른 사람이 별명을 붙여준 거예요. 얼마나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전달하는 그리스도의 대사가 됐으면, 야, 너 진짜 그리스도인이구나. 이때 듣게 됩니다.